음, 오늘은 스케치업이나 엔스케이프 하실 때 아, 내가 진짜 어느 분야를 공부해야 될지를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스케치업하고 엔스케이프는 실내 인테리어 할 때 좀 많이 유용한 것 같은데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도 한번 보면서 어, 어떻게 그려나가야 되는지 한번 그 다, 다른 업체들 걸 한번 보면서 한번 이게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팔로우 하시고 하고 있는 분 중에 여기 아울 인테리어인데요. 아울 디자인이고 여기 현재 피드를 하나 보면요. 이렇게 들어가 보면 현재 욕실이 있는데 욕실을 보시면은 이 부분, 세면대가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여기를 파고 여기다가 세면대를 넣어주면 되겠죠. 쓰리디 웨어하우스에 가면 이런 것들 많습니다. 그리고 뭐 그 수정 같은 거는 follow me로 충분히 만들 수 있죠. 이런 것들은 이런 손잡이도 follow me로 만들 수 있고요. 물론 뭐 어, 쓰리디 웨어하우스에도 많고요. 이런 것들도 follow me로 올려가지고, 아, follow me가 아니라 이건 rectangle로 올려서 이 부분은 push pull로 밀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두께 맞춰가지고 올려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세 번째, 음, 이런 부분들도 이 조명도 일반 라인 조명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색깔을 넣어서 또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현재 이렇게 지금 요 입구도 여기에 보시면 문과 문틀이 있는데 요 구분 잘 해가지고 문을 살짝 밀어 넣어준다든지 여기다 매지 라인을 준다든지 해준다면 충분히 문의 느낌이 나오겠죠. 이런 부분들도 뭐 follow me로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이런 것도 환풍기도 저희 홈페이지에 저희가 넣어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갖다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뭐 삼 인치 downlight 이쪽 끝에도 라인 등으로 넣어주시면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여기도 보면은 욕조인데 대형 욕조인데 이것도 소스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가져오셔가지고 스케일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그렇죠? 이런 것들도. 자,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 현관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바라본 모습인데 현관 입구에 현재 이렇게 좀 앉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거울 있고 이런 것도 소스 충분히 가져오셔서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필름지들도 충분히 찾아보시면 나와요.
뭐 찾기가 사실 어려운 건데 이거 뭐 저희가 찾는 법은 저희가 이제 유료 수업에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지만 어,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것들이고요. 여기에 있는 이런 일 인용 소파도 음, 충분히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찾아올 수 있는 것들이죠. 자, 방도 이렇게 마스터룸도 보시면 커튼은 제가 만드는 방법도 올려놨었어요. 그 이런 부분들도 뭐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이런 햇빛도 충분히 엔스케이프에서 조절이 가능한 거고요. 이렇게 지금 음, 약간 라운드 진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간단한 루비, 저희가 제 인스타에 보면 루비 사용법 올려놨잖아요. Push-pull tool, 그걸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고요. 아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이거는 뭐 실사니까는 그런 건데 백그라운드들도 찾아보면은 쓰리디 웨어하우스에 있습니다. 제가 쓰리디 웨어하우스 자꾸 얘기를 하는데 아는 데가 쓰리디 웨어하우스밖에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쓰리디 웨어하우스에 정말 고급진 것들이 많아요. 수입 브랜드들부터 시작해서 찾지를 못하는 것 뿐입니다. 그것들을. 그 제가 찾아서 가끔씩 홈페이지에다 올려놓는데 그런 것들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충분히 찾아볼 수 있는데 찾아볼 수 있고 찾아낼 수도 있고 또 자기 걸로 변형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자, 이런 부분들도 여기에 지금 이렇게 조명의 느낌의 어떤 그 천장에 우리 바리솔 느낌인데 충분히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이런 지금 벽지는 약간 스톤 계열의 느낌인데요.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땐 벽지가 아니고 어 일단 도색 쪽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아닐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도 라운드가 졌으니까 이 라운드도 어렵지 않죠. 자, 여기도 스톤, 예. 어떤 좀 약간 좀 비앙, 비앙코 카라라 같은 느낌인데 좀 비앙코보다는 조금 스케일이 좀 크죠. 그러니까 스케치업을 하실 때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두 개의 장이 있을 때 이 이음새가 이렇게 여기 현재 보면 이렇게 떨어져 있죠. 이런 부분들을 잘 살려주셔야지 엔스케이프에서 잘 나옵니다.
자, 이것도 커튼도 이렇게 뭐 패브릭 종류라든지 원단을 잘 이용하시면 충분히 잘 나올 수 있는 것들이고요. 조명은 뭐 당연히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Self illuminated를 넣어가지고 블룸 효과를 좀 준다든지 이런다면 충분히 나오는 것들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또 다른 레퍼런스 가지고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